할 말씀의 제목은 신령한 은사입니다. 신령한 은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앞에서 바울은 음, 어떻게 하든지 로마에 가기를 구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로마에 가기를 주님 안에서 구하였다고 했는데, 그 로마에 가고자 한 이유가 오늘 여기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어떤 신령한 은사. 자, 그러면 이 어떤 신령한 은사는 무엇입니까? 아, 이것은 복음입니다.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율법을 주셨죠. 인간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것을 거울 삼아 자신의 죄악과 또한 무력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주로 믿기만 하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억만, 억만 가지 죄를 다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영생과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거저주는 은혜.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복음, 신령한 은사를 그 로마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고자 하였던 겁니다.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소망을 주기 위해서 로, 로마로 가고자, 어떻게 해서든지 로마로 가고자 소망하였던 겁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정말로 이 천국 복음을 나눠줘야 됩니다. 신령한 은사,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갑니다. 실감이 잘 안 나죠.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는 게 정말 실감이 잘 안 나죠. 왜냐하면 천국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그 천국은 정말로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우리가 인생 살다가 병들어서 나이 먹고 죽잖아요. 그래서 생로병사라고 하잖아요. 태어나서 살고 늙고 병들어 죽는다. 그래서 생로병사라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죽으면 끝이 아니라 정말 죽으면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새로운 세상. 그 하나님 나라가 정말로 있습니다. 그 나라를 소망해야 돼요. 그 나라를 우리는 보여줘야 됩니다. 그 나라를 소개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확신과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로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정말로 하늘나라 갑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을, 그 기쁨을, 그 감격을 잊을 수가 없어서 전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신령한 복음, 천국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말씀해 보니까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는데, 자, 이것은 무슨 자기 힘으로, 바울이 자기 힘으로 그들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려고 해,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우리 그 사명을 감당할 뿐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자라게 하시는 분, 견고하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 심부름한 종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일을 하게 하시고 그 일을 완성하시는 분, 길러주시는 분, 그분만이 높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주인이 되시고 또한 자라나게 하시는 분, 우리는 그, 그분 하나님만 위하고 하나님만 높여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좀 잘한 것 같아도 사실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 나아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협력할 뿐이지 정말 우리가 하는 것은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겸손해져야 돼요. 가령 정말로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내가 좀 무엇인가 그래도 잘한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더라도 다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 바랍니다. 아, 십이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자, 이 말씀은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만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바울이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줄 때 주는 자와 또 이렇게 받는 자 모두가 은혜를 받고 믿음이 자라나고 모두가 주님 안에서 안위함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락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참 어렵잖아요. 타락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믿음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 양심 똑바로 쓰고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일심정력을 기울이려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봤을 때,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살아야 되겠구나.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을 보고. 믿음이 좋은 사람도 정말로 믿음의 행위로서 정말로 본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또 그 모습을 보고 더 믿음에 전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서로의 믿음을 가지고 견고하게 세워나가야 돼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자, 이 빌립보서는 바울의 옥중서신입니다. 어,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서신이 빌립보서예요.
그러니까 옥중에서 빌립보서를 기록해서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가 빌립보서인데, 이 편지 내용에 보니까 자, 옥중에서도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 감사하다 그랬습니다. 옥중 생활하면서 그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하니까 막 감사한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만 빌립보 교인들의 그 믿음의 행위가 너무 아름다웠던 겁니다. 믿음의 행위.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복음이 이렇게 복음, 바울이 복음 전도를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이 옥중에 있을 때까지도 이들은 바울과 함께 복음 운동에 동참했던 겁니다. 마음으로 동참한 거예요. 즉 기도하면서 동참하고 또한 물질로 동참하는 겁니다. 없는 살림 막 쪼개고 나눠서 연부를 모아가지고 그 없는 살림에 바울 그 복음전도 잘하라고 연부를 보내주는 겁니다. 자, 그러한 이들을 생각할 때 바울은 자신이 지금 옥중 생활하고 있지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들의 믿음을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또 자기도 새로운 힘을 얻는 겁니다. 물론 모든 힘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정말로 우리가 협력할 때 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령한 은사를 또한 나누고 이 복음을 또 나눈다는 것은 사실 서로에게 큰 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신령한 은사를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자, 오늘 우리들도 이 신령한 은사, 이 복음을 부지런히 또 전해서 먼저는 서로 간에 안위함을 얻고 또 용기를 얻는 그런 지혜롭고 복된 그런 성도가 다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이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볼 수 있도록, 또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새벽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시여, 바울이 신령한 은사를 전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 끝에 로마로 이렇게 또 가기를 소원했는데, 하나님 아버지시여, 참으로 이 신령한 은사, 이 복음의 은사를 오늘 우리도 이렇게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신령한 은사, 이 복음 안에 있는 새 생명의 역사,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이러한 모든 은사를 우리가 먼저 마음으로부터 확실히 믿고 그 무한한 감사와 무한한 기쁨 가운데 우리가 또한 전해서 소망 잃고 죽어있는 영혼들, 슬픔에 빠져있는 영혼들에게 새 희망을 주고 새 소망을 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작은 입술로 신령한 은사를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한 삼 일 예배가 있습니다. 특별히 삼 일 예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인도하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권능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신령한 은사가, 은사가 이 교회와 만방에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의 빛을 받고 죽어가는 영혼들, 또한 여러 가지 아픔 중에 있는 영혼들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다 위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